퇴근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오늘도 너무나도 반응을 뜨겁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6시 퇴근은요, 내일이 마지막 공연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멤버들 소개할게요. 저는 MC와 드럼을 맡았던 고은혁의 리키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영 과장님, 고철수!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규, 김다현, 한때 청주 여고생 마무를리 기타리스트 윤지성, 김철리, 준이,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여은, oh my god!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정소연! 자, 그리고 우리 팀, 꽃이라고 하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자, 호, 호, 이지하. 네, 여러분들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이 마지막 공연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공연 뭐라고 괜찮아, 괜찮아. 자, 다 같이 불러요. 1, 2, 3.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사랑합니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사랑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막공하는 멤버들이 있어서요. 간략하게 소감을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그러면은 우리 서주인 먼저.
서영미 역할의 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막공이 왔네요. 이렇게 막공까지 객석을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처음 도전해보는 스타일의 캐릭터였어요. 그래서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 걱정과 다르게 좀 많이 예뻐해 주신 것 같아서 저도 즐겁게 공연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6시 퇴근이 또 언제 어떻게 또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배우들 앞으로의 행보와 차기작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안성준.
네, 안녕하세요. 안성준 역할 맡은 김담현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관객 여러분들과 그리고 멋진 형, 누나, 친구, 동생, 그리고 이제 정말 좋은 우리 스태프, 멋있는 스태프분들과 함께 이렇게 출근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자, 그 다음 윤치성.
네, 안녕하십니까. 윤지성 역할을 맡아서 두 시즌째 연기했던 김찰리라고 합니다. 어떻게 재밌게 잘 즐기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제일 많이 즐기신 것 같은데. 저희가 연습부터 해가지고 한 5개월 동안 이제 살 부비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배우들과 관객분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일단 이 작품을 만들어주신 연출님, 그 다음에 PD님, 대표님, 그리고 웰컴퍼니 직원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까 예원 누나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다른 배우분들 다음 행보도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연기하면서 마지막에 저한테 이렇게 꽂힌 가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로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한때는 별이 되고 싶었던 여러분들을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 최다현 씨.
안녕하세요. 최다현 역할의 정소연입니다. 저는 2018년도쯤에 가족 뮤지컬을 처음 해보고, 그러고 나서, 후에 이제 6시 퇴근이라는 작품을 이제 만나게 됐는데요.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었고, 아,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예쁘게 잘 봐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뮤지컬 쪽으로도 많이 도전해보고 싶고, 여러 분야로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진짜 너무너무 좋은 언니 오빠들 동생들 만나서 2025년 저의 그 기억은 6시 퇴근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고은호 씨.
네, 고은호 역의 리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너무나도 이렇게 공연을 즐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은호가 저한테 너무나 힘들었었는데 드럼 잘 치죠, 저?
안 돼! 울어! 울어! 울어!
아무튼 너무나 앞에서 좋은 말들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저희 틴탑이 곧 컴백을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보고씨.
네, 안녕하세요. 장보고 역의 이지함입니다. 와, 진짜 이렇게까지 정이 들 줄은 몰랐거든요. 원래 이런가요?
아니야.
아, 네. 너무 6시 퇴근 가족들과 너무 정이 들었는데, 저한테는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정말 큰 도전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 조금 두려운 마음이 좀 있었는데 그런 생각을 했던 게 어이없을 만큼 되게 행복하고 되게 즐겁고 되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잘했어.
<laughs> 뭔가 너무 6시 퇴근 식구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 행복했다고 전해주고 싶고요. 뭔가 시간이 지나서도 왜 이렇게 목소리가 떨리지?
안 돼! 왜 이래? 아니, 오늘은 마음껏 울어도 돼. 잘했어.
시간이 지나서도 이때의 시절을 기억하면은 미소 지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이지함으로서 좋은 음악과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일이 총막이라 인사를 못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